오늘의 이야기는 초간단 아치형 출입구 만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독학으로 공부해서 취미로 셀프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아시아의 상인입니다. 현장 경험이 없다 보니 전문가들과 방법이 다를 수도 실수가 많기도 합니다. 그래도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으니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초간단 아치형 출입구 만들기입니다. 상가 같은 곳에 예쁘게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서 소개하려 합니다. 유튜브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치 형태의 출입구 만드는 것이 일반인에게는 쉽지가 않습니다. 공구며 자재며 준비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셀프로 하고 싶은 분들은 공구 포함해서 쥐꼬리톱 5,000원, MDF 6mm 10,000원, 다이소 페인트 2,000원, 다이소 붓 1,000원, 꺽쇠 2개, 사포 한 장이면 가능합니다. 더 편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MDF 대신 석고보드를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느 정도는 튼튼해야 하니까 MDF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상가의 내부를 보면 화장실로 가는 통로가 바닥부터 천장까지 그냥 뻥 뚫려 있는 곳인데요. MDF가 남아서 남은 자재로 아치형 출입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영상을 보고 그 후에 일반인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장비가 많습니다. 집수리를 몇 번 하다 보니 장비를 갖추게 되었는데요. 장비가 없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MDF 합판의 사이즈는 보통 1220mm에 2440mm입니다. 두께는 3mm부터 18mm까지 있는데요. 두꺼울수록 튼튼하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치형 출입구는 6mm 또는 9mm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6mm MDF로 시공하였습니다. 우선 시공할 곳의 가로와 세로 길이를 잽니다. 그리고 집 근처 목재 상사를 찾아봅니다. 전화해서 재단도 해주는지 확인을 하신 후 원하는 사이즈로 재단을 해오시면 됩니다. 보통 재단비는 테이블소로 톱질 한 번에 1,500원 전후 받더라고요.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한데요. 확인해보니 사이즈가 1000mm에 500mm 정도라면 배송비 포함해서 8,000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한 MDF가 도착하면 원하는 형태로 아치 형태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쥐꼬리톱으로 잘라주면 되는데요. 만약에 직소톱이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쥐꼬리톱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원형으로 잘라준 후 거칠한 표면은 사포로 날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페인트 칠을 하면 되는데요. 페인트 칠을 한 후 원하는 곳에 꺽쇠로 고정해주면 됩니다. 이 정도면 일반인도 충분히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상입니다. 끝!